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사 일 크리스마스 이브에 AI 업계에 그야말로 초대형 선물이 배달됐습니다. AI 칩의 제국을 건설한 엔비디아가 무서운 기세로 떠오르던 스타트업 그록의 핵심 기술과 인력을 무려 이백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이십구조 원에 사들인다는 소식이었죠.
네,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의 거래였습니다. 엔비디아의 이전 최고 기록이 이천십구 년 멜라녹스 인수 때, 그때가 한 칠십억 달러였거든요.
음. 아, 그랬죠.
그걸 생각하면 거의 세 배에 가까운 금액을 어, 베팅한 셈이죠. 이건 뭐 웬만한 한국 대기업의 시가총액을 그냥 훌쩍 뛰어넘는 돈을 그것도 회사 전체도 아니고 기술과 사람에 쏟아부은 겁니다.
바로 그 지점입니다. 단순히 액수만 놀라운 게 아니라 이 거래 방식이 아주 독특해요. 들여다볼수록 AI 반도체 시장의 패권을 놓치지 않으려는 거대한 전략이 숨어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파헤쳐볼 주제는 바로 이겁니다. 엔비디아는 왜 그록을 통째로 인수하지 않고 기술 라이센스라는 복잡한 길을 택했을까? 그리고 절대 강자인 그들이 왜 이토록 절박하게 그록을 원했을까? 그 핵심에는 에이아이의 두 얼굴, 학습과 추론이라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 거래의 구조를 이해하는 것부터가 어, 시작이라고 할 수 있죠. 겉보기엔 그냥 인수합병 같은데 공식 발표는 비독점 기술 라이센스 계약이었으니까요.
그렇죠. 저도 처음엔 그게 무슨 소린가 했어요. 회사를 사는 게 아니라고요? 그럼 그록은 대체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록이라는 회사는 그대로 남습니다. 최고 재무 책임자 씨에프오였던 인물이 새로운 씨이오를 맡아서 독립적으로 운영을 계속해요.
아, 정말요?
네, 엔비디아가 가져가는 건 그록의 가장 핵심적인 자산, 그러니까 엘피유 칩 설계에 대한 지적재산, 아이피 사용권하고 창업자 조너슨 로스를 포함한 핵심 엔지니어들입니다. 심지어 그록이 운영하던 클라우드 서비스, 그록 클라우드는 이번 거래에서 아예 빠졌습니다.
잠깐만요. 그럼 더 이상하네요. 미래의 가장 위협적인 경쟁자가 될 수도 있는 회사를 그냥 살려둔다고요? 핵심 기술이랑 인재만 쏙 빼가고 뭐랄까 껍데기는 남겨두는 셈인데 이게 더 확실한 방법인가요? 그냥 뿌리째 뽑아버리는 게 엔비디아 입장에선 속 편하지 않았을까요?
바로 그 뿌리째 뽑아버리는 행위를 규제 당국이 절대 용납하지 않을 거라는 계산이 깔린 아주 영리한 수입니다.
아...
가장 큰 이유는 역시 반독점 규제의 칼날을 피하기 위해서죠. 이미 AI 칩 시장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장악한 거인이 가장 유망한 경쟁자를 한 입에 삼키겠다고 나서면 미국 법무부나 유럽연합 집행위원회가 가만히 보고만 있겠어요?
아, 그렇죠. 조사가 시작되면 뭐 몇 년이 걸릴지도 모르고 최악의 경우엔 거래 자체가 무산될 수도 있겠군요.
정확합니다. 우리는 그록을 인수한 게 아닙니다. 독립적인 회사로 계속 경쟁할 겁니다. 우리는 단지 그들의 뛰어난 기술을 라이센스하고 뛰어난 인재들과 함께 일하고 싶을 뿐입니다.
이렇게 말할 명분을 만드는 거죠.
와.
사실상 알맹이는 다 가져왔으면서도 형식적으로는 경쟁의 구도를 남겨두는 아주 고도의 전략인 셈입니다.
이게 엔비디아만 쓰는 전략은 아니죠. 요즘 빅테크들 사이에서 유행처럼 번지는 새로운 인수 방식 같던데요.
맞습니다. 이게 거의 표준 공식이 되어가고 있어요. 대표적인 사례가 마이크로소프트가 AI 스타트업 인플렉션 에이아이를 상대했을 때입니다.
아, 그 사례가 있었죠.
네, 회사를 인수하는 대신에 창업자를 포함한 핵심 인력 대부분을 영입하면서 라이센스 비용 명목으로 육억 오천만 달러를 지불했죠. 형식은 고용과 계약이지만 사실상 회사의 핵심을 흡수한 겁니다. 구글도 챗봇 스타트업 캐릭터 에이아이와 비슷한 형태의 계약을 맺었고요.
그러니까 규제 당국에겐 이건 경쟁자를 없애는 독점적 인수가 아니라 인재를 영입하고 기술을 빌려 쓰는 공정한 거래다라고 주장할 수 있는 방패를 마련하는 거군요. 정말 영리하네요. 자, 그럼 이 복잡한 구조의 이유는 알겠습니다. 이제 더 근본적인 질문으로 넘어가 보죠. 왜 하필 그록이었을까요? 이십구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돈을 쓸 만큼 그록의 기술이 엔비디아에게는 없던 무언가였던 건가요?
바로 그게 이 딜의 핵심입니다. 엔비디아의 음, 아킬레스건을 정확히 파고드는 기술을 그록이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죠. 이걸 이해하려면 청취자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에이아이의 두 가지 핵심 작동 단계를 다시 한번 짚어볼 필요가 있어요. 바로 학습과 추론입니다.
네. 학습은 에이아이에게 방대한 데이터를 먹여서 똑똑하게 만드는 과정이고 추론은 그렇게 똑똑해진 에이아이가 실제로 사용자의 질문에 답을 해주는 서비스 단계. 이렇게 이해하면 맞죠?
완벽합니다. 비유하자면 학습은 미슐랭 셰프가 세상의 모든 식재료를 연구하고 수만 번의 실험을 거쳐서 전에 없던 혁신적인 레시피를 개발하는 과정과 같아요.
아, 레시피 개발.
네. 이 과정에선 어마어마한 양의 데이터를 한꺼번에 처리하는, 그러니까 무식할 정도의 강력한 계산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게 바로 엔비디아의 지피유가 지난 십 년간 왕좌를 지켜온 영역이죠.
그럼 추론은요?
추론은 그 완성된 레시피를 가지고 레스토랑 주방에서 손님들의 주문을 받아 즉시 음식을 만들어내어주는 과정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뭘까요? 레시피를 개발할 때만큼의 엄청난 계산 능력보다는 주문이 들어왔을 때 얼마나 빨리, 저렴하게, 그리고 일관된 품질로 음식을 내놓느냐가 중요해집니다.
아, 응답 속도. 제가 챗봇한테 오늘 날씨 어때? 라고 물어봤는데 삼십 초 뒤에 답이 오면 아무도 안 쓰겠죠?
바로 그겁니다. AI 서비스의 성패는 이 추론의 경제학, 즉 저비용, 저전력, 그리고 낮은 지연 시간, low latency에 달려 있습니다.
엔비디아 지피유는 학습에는 최고지만 추론에 쓰기엔 너무 비싸고 전기도 많이 먹는다는 비판을 계속 받아왔거든요.
그렇죠.
마치 에프원 경주용차로 동네 마트에 장 보러 가는 격이라는 거죠.
이제 그림이 완벽하게 그려지네요. 엔비디아는 레시피 개발, 즉 학습의 황제였지만 레스토랑 서빙, 추론 시장에서는 구글이나 아마존 같은 경쟁자들의 도전을 받고 있었고 바로 그 서빙에 최적화된 특급 웨이터가 그록이었던 거군요.
그 이상입니다. 그록은 단순히 빠른 웨이터가 아니라 주방 시스템 자체를 완전히 다르게 설계한 뭐랄까 혁명가에 가까웠어요. 창업자 조너선 로스라는 인물의 배경을 보면 더 흥미롭습니다. 이 사람이 원래 구글에서 엔비디아 지피유의 유일한 대항마로 불리는 티피유를 개발한 핵심 인물 중 한 명이거든요.
와, 적의 심장에서 칼을 만들던 사람이 나와서 더 날카로운 칼을 만든 셈이네요. 그록의 칩 엘피유가 그렇게 대단한가요? 열 배 빠르고 전력은 십분의 일로 쓴다는 건 거의 물리법칙을 거스르는 수준 같은데요.
물론 그건 최적의 조건에서의 주장이라 감안해야겠지만 기본적으로 접근 방식 자체가 다릅니다. 엔비디아 지피유 같은 기존 칩들은 보통 칩 바깥에 있는 에이치비엠이라는 고속도로 같은 메모리에서 계속 데이터를 실어 날라야 해요.
네.
그런데 이 고속도로가 아무리 넓어도 차가 몰리면 병목 현상이 생기고 언제 데이터가 도착할지 예측하기가 어려워집니다.
데이터가 밀린다는 거군요.
그렇죠. 그런데 그록은 이 문제를 고속도로가 왜 필요해? 그냥 공장 안에 창고를 엄청나게 크게 지으면 되잖아. 라는 식으로 접근했어요. 칩 외부에 있는 에이치비엠 대신 칩 내부에 에스램이라는 초고속 창고를 아주 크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컴파일러라는 소프트웨어를 통해 에이아이가 처리해야 할 모든 계산 순서와 데이터의 움직임을 시계 초침 단위까지 미리 완벽하게 계획해버립니다.
잠깐만요. 그럼 지피유가 뛰어난 연주자들이 모여서 서로 눈치를 보며 합을 맞추는 재즈 연주라면 그록의 엘피유는 지휘자가 악보의 모든 쉼표와 음표까지 완벽하게 통제하는 오케스트라 연주 같다는 말씀이시네요.
정말 완벽한 비유입니다. 모든 것이 사전에 계획되어 있으니 예측 불가능성이 거의 사라지고 응답 속도의 변동폭이 극도로 줄어들죠. 그래서 추론 작업에서만큼은 경이로운 속도를 낼 수 있었던 겁니다.
아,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구글, 아마존이 자체 칩을 만드는 것도 신경 쓰이지만 그록처럼 완전히 다른 철학으로 자신의 유일한 약점인 추론 시장을 파고드는 스타트업이 훨씬 더 뼈아팠을 겁니다. 이번 계약은 그 경쟁의 싹을 아예 잘라버리겠다는 의지인 거죠.
알겠습니다. 자신의 약점을 보완하고 가장 위협적인 경쟁자를 제거한다. 이것만으로도 이십구조 원의 가치는 충분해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젠슨 황 같은 인물이 단순히 이런 수비적인 이유만으로 역사상 가장 큰 돈을 썼을 것 같지 않아요.
이 거래 뒤에는 더 큰 그림이 숨어 있을 것 같은데요.
물론입니다. 이건 여러 겹으로 설계된 아주 정교한 체스 게임 같은 수입니다. 첫 번째 포석은 아키텍처 hedging, 즉 미래에 대한 보험입니다.
보험이요? 그게 무슨 뜻이죠?
지금은 지피유가 에이아이의 표준 아키텍처지만 오 년, 십 년 뒤에도 그럴까요? 특히 추론 시장이 기하급수적으로 커졌을 때 지피유보다 그록의 엘피유 같은 방식이 더 효율적이라서 대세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엔비디아는 그럴 가능성에 대비해 가장 유력한 대안 기술을 경쟁사 손에 쥐어주는 대신 자신의 무기고 안에 넣어버린 겁니다. 미래에 어떤 기술이 표준이 되든 그 길목은 내가 장악하겠다는 거죠.
와, 미래의 표준이 될지도 모를 기술을 미리 사들여서 불확실성을 제거한다. 정말 무서운 생각이네요. 또 다른 전략적 의미는 뭐가 있을까요?
두 번째는 의외의 장점인데 공급망 다각화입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지금 엔비디아의 최첨단 지피유는 오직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가진 특정 최첨단 공정에서만 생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소수업체가 공급하는 에이치비엠 메모리가 반드시 필요하죠.
맞아요.
이 때문에 공급망에 조금이라도 문제가 생기면 만들고 싶어도 못 만드는 상황이 계속됐습니다.
아, 수요는 폭발하는데 공급이 못 따라가던 그 문제요?
맞습니다. 그런데 그록의 칩은 어떻다고 했죠? 상대적으로 더 보편적인, 예를 들어 십사 나노 같은 성숙 공정에서도 생산이 가능하고 에이치비엠을 쓰지 않습니다.
아,
이건 엔비디아가 티에스엠씨 최첨단 라인에만 목을 매지 않고도 추론용 칩 시장에 훨씬 더 유연하고 대량으로 제품을 공급할 수 있는 새로운 길을 열었다는 의미입니다. 이건 정말 생각지도 못한 굉장한 전략적 이점입니다.
정말 그러네요. 최첨단 무기 지피유 생산 라인이 꽉 막혔을 때 다른 공장에서 대량으로 찍어낼 수 있는 아주 효과적인 무기 엘피유를 하나 더 확보한 셈이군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짚어보죠. 아까 그록의 클라우드 사업부는 인수하지 않았다고 하셨잖아요. 왜 잠재적으로 돈이 될 수도 있는 사업을 굳이 남겨둔 걸까요?
그게 바로 세 번째 포석, 고객과의 경쟁 회피입니다. 만약 엔비디아가 그록 클라우드까지 인수해서 직접 클라우드 서비스를 운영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음.
엔비디아의 가장 큰 고객, 즉 엔비디아 칩을 수십조 원어치씩 사주는 아마존 웹서비스, 구글 클라우드, 마이크로소프트 애저와 정면으로 경쟁하게 됩니다.
자기 칩을 사주는 최대 고객들의 밥그릇을 뺏으려 드는 꼴이 되는 거군요.
그렇죠. 고객들이 엔비디아 칩을 사주면 결국 우리 경쟁자만 좋은 일 시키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기 시작하면 관계가 틀어질 수밖에 없죠.
엔비디아는 이 사업부를 인수하지 않음으로써 우리는 당신들과 경쟁할 생각이 전혀 없다. 우리는 당신들이 최고의 서비스를 만들 수 있도록 최고의 칩과 기술을 공급하는 파트너로 남겠다는 아주 명확한 메시지를 시장에 던진 겁니다. 이건 고객들에게 엄청난 신뢰를 주는 행동이죠.
오늘 이야기를 종합해보니 엔비디아의 이번 결정은 단순히 돈으로 경쟁자를 찍어 누른 게 아니었네요. 반독점 규제라는 그물을 영리하게 피하면서 자신의 유일한 약점인 추론 시장의 최고 기술을 확보하고 미래의 불확실성에 대한 보험을 들고 공급망 문제의 해결책까지 마련하면서 동시에 핵심 고객들에게는 신뢰의 메시지를 보냈다. 정말 한 수 앞이 아니라 서너 수 앞을 내다본 전략이었군요.
맞습니다. 이 거래는 에이아이 칩 전쟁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지금까지는 누가 더 강력한 에이아이를 훈련시키는가 하는 무지막지한 성능 경쟁이었다면 이제는 누가 더 싸고 빠르고 효율적으로 에이아이를 서비스하는가 하는 추론의 경제학으로 무게중심이 완전히 옮겨가고 있습니다.
네.
엔비디아의 이번 결정으로 에이아이의 현재뿐만 아니라 미래의 규칙까지 자신이 만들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준 거죠. 가장 유망했던 대안 기술이 시장에서 사라진 게 아니라 제국의 가장 강력한 무기고에 추가된 셈이니까요. 앞으로 에이아이 생태계 전체가 이 결정의 영향력 아래에 놓이게 될 겁니다.